네, 관세청장님.
예.
23년도 국내 면세점 매출이 13조 7,586억 원에 달했고요. 2024년도 8월 현재는 9조 6,469원 매출을 기록했어요. 면세점 사업은 국가 기간산업 규모로 성장을 했죠. 단순한 기업 실적을 넘어서 이제는 한국 경제, 관광산업이 중요한 경제 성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관세청 자료에 의하면 국내 공항 면세점에 근무하는 우리 선생님들이 6,387명입니다. 면세점 산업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면세점에 근무하는 여러 우리 종사하는 우리 선생님들 노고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죠. 현장 면세업 종사자들에 대한 처우는 세계적 규모의 매출이나 면세산업 위상에 걸맞지 않게 낙후되어 있습니다. 청장님, 면세사업장에 근무하시는 노동자분들의 근로 환경과 우리 문제와 관련해서 관세청 관리감독이 있다라고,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죠?
면세점 근무 환경 개선이 중요하다는 말씀에는 공감을 하지만 관세청이 관리감독권이 있다는 것은 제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매우 큽니다. 제가 화면을 보시죠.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 관세청과 기재부, 관세청의 특허심사 평가 기준에 의하면 C 항목, 네 번째 항목을 보시면 근로환경 개선 적정성으로 배점이 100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관세법의 기재부는 보세 판매장 제도위원회를 운영하게 되어 있고 관세청에서도 국장급이 참석하는 걸로 알고 있고 최근 9월 달에도 개최했습니다. 보세 판매장 제도 운영위는 법적으로 면세산업 시장 동향 또 특허뿐만 아니라 산업 전반에 대한 논의를 할 수 있습니다. 즉 기재부도 관세청도 면세업 종사자들에 대한 처우에 대해서 적극적인 관심과 대책과 지도 감독이 있다라는 것을 저는 의미를 한다라고 생각해요. 오늘 참고인으로서 우리 백화점 면세점 판매 서비스 노동조합 김수현 위원장을 모셨는데요. 이렇게 나오셔서 감사드립니다. 현재 면세산업이 규모에 비해 아주 낙후되어 있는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 근로의욕을 고취해서 면세산업을 더 성장시켜야 한다는 생각으로 증언을 듣기 위해서 모셨습니다. 동료 의원들께서도 함께 관심을 갖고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 위원장님, 그 현장에서의 면세점 노동자들의 처우는 어떻습니까?
네, 저희가 현장에서 듣는 요구들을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화장실 좀 쓰게 해달라. 새벽에 셔틀버스가 자리가 모자라서 택시를 탔다. 셔틀버스 좀 제발 늘려달라. 매장 공사 때문에 기침이 난다. 근무 중에 공사 좀 자제해달라. 오픈하고 마감하느라 물건 나르고 정산하는 우리도 사람답게 에어컨 바람 좀 쐴 수 있게 해달라고 합니다. 에어컨이 있는데도 직원 공간에는 온도가 30도에 가깝게 올라가니까요. 면세점 정말 화려하죠. 하지만 그 화려한 공간을 노동자를 위한 건 아닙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식사하고 오셨죠? 저희 면세점 노동자들은 허구한 날 밥을 굶습니다. 주어진 시간 안에는 구내 식당까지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 도시락을 싸와서 게이트에 앉아서 먹습니다. 보안요원은 여기서 밥 먹지 말라고 하고 면세점에서는 벌점 받는다고 게이트에 가지 말라고 합니다. 면세점이건 공항공사건 밥 먹을 공간을 마련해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점심시간을 2시간씩 주던가요. 밥 먹을 공간도 없고 인원수 모자라 밥 먹을 시간도 없고 새벽에 출근해서 너무 힘든데 마땅히 쉴 공간도 없고 쉬기 위해 걷고 헤매다가 다시 매장으로 돌아오기 부지기수입니다. 협력업체 노동자들에겐 구내식당 식권도 나오질 않습니다. 하청 노동자들에게는 그 밥 한 끼조차 안 주겠다고 아주 쪼잔한 차별이죠. 밥도 못 먹는데 다른 게 제대로 되어 있을 리가 없지요. 인천공항 신세계 면세점은 정수기가 하도 멀리 떨어져 있어서 노동자가 물을 안 마십니다. 밥도 못 먹고 물도 못 먹으면서 일하는 게 21세기에 가당키나 합니까? 이런 얘기까지 해야 하나 정말 참담한데요. 먹는 얘기 다음에 싸는 얘기 좀 해야겠습니다. 제주공항 면세점의 직원용 화장실은 4칸밖에 없습니다. 근무 인원에 비해 터무니없이 부족할 뿐 아니라 여기 보이시죠? 참 예쁜 당신, 이곳은 소변 전용입니다. 화장실에서 소변밖에 못 싸게 하면서 예쁜 당신이라니 그냥 이 자체가 악질 농담 같습니다. 소변 전용 화장실이라 다른 용무가 있으면 고객 화장실을 왔다 갔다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면세점에서는 그 고객용 화장실에서는 양치질은 하지 말라고 합니다. 뭐 어쩌라는 건가요? 현장의 노동자들은 그래서 방광염과 변비를 달고 삽니다. 안전하지 않은 건 우리 조합원들의 방광과 위장뿐만이 아닙니다. 이 사진은 JDC 면세점 보세 물류 창고로 가는 길입니다. 그 어떤 안전장치도 없습니다. 활주로에 덩그러니 있는 창고까지 지게차, 버스, 비행기까지 피해가며 하루에도 몇 번씩 물건을 가지러 오가야 합니다. 카트조차 없이 맨몸으로 가야 합니다. 여기를 매일같이 지나다니는 노동자들은 <laughs> 물건 좀 팔겠다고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공항 면세점은 늘 공사 중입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측정을 해보니까 데시벨이 90에서 100까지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집회를 할 때 최고 소음은 85데시벨 이하라고 경찰이 주의를 주던데요. 일하는데 데시벨이 100입니다. 고객은 직원에게 컴플레인을 하죠. 감정노동까지 겪게 됩니다. 먼지 때문에 목이 아파 병원도 가고 있는데 마스크 좀 주셔라 했더니 협력업체 직원이라고 금하자도 거절합니다. 두통, 천식, 피부 트러블까지 발생해도 누구 하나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면세점 특허 심사 기준엔 근로환경 개선 적정성이라는 평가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 대체 어떻게 평가되고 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적정 인원이 고용되었는지, 휴게시설이 설치되었는지, 일하는 사람이 안전한지 정말로 평가하셨나요? 제도운영위원회, 특허심사위원회, 면세산업발전협의회, 관세청장 간담회, 수많은 대화의 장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어디에도 노동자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창구는 없습니다. 한국면세점협회는 국내 면세점 산업의 미래 성장을 위한 과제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겠다고 하셨던데 그 미래 성장에 노동자와 함께하는 길은 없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면세점 노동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대화 창구를 마련해 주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청장님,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말씀 들어보니까.
예, 충분히
우리 정부의 역할은 국민, 우리 노동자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는 일이 가장 최우선입니다. 지금 우리 위원장님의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죠. 우리 정부에서, 우리 관세청에서 여기에 대한 대책, 정기국회 끝날 때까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간단하게 제가 코멘트를 드리면 여러 가지 문제가 겹쳐 있는 것 같은데요. 뭐 공항 화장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해결할 수는 없고 이제 공항 facility를 확장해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고 한데 하여튼 민간위원들이 운영하는 민간위원으로 구성된 특허심사위원회는 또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지만 관세청장이 갖고 있는 모든 권한을 다 사용을 해서라도 하여튼 우리 김소연 위원장님께서 발언해 주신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면세점 그 특허 갱신 평가 항목에 근로환경 개선 적정성 문제가 항목에 있는데 이런 부분도 다시 한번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청장님, 우리 노동자들에 대한 이 점수 배점도 기준을 오히려 더 높여서 면세 사업자들한테 오히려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강한 인식, 근로환경, 처우 개선 이런 여건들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고요.
예.
지금 위원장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생리적인 현상부터 시작해서 뭐 식권부터 시작해서 쉼터부터 시작해서 많은 여러 가지 지적들이 있었는데 이런 지적들 우리 관세청과 관련된 일도 있고 또 국토부가 관련한 공항공사에 관련된 일도 있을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list up 해가지고요. 전체적으로 개선 방안.
예.
그래서 예를 들면 국토부의 인천공항공사에서 해야 될 역할이 있으면 나눠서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저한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그 관련 부처들을 한번 다 같이 한번 만나서 해결 방안이 뭐가 있는지 한번 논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황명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참고인에 대해서 추가로 질의하실 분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고요. 예, 김영환 의원님 한 분 손 들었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영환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